팀보 맞아. 난 팀보 왜 자동으로 안 들어가지? Oh yeah.
Oh yeah.
Oh yeah.
오케이.
Oh yeah.
Oh yeah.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왼손 들어.
예.
오케이, 왼손 들어.
왼손 안 들면 라인하르트 여자친구. <laughs> 어 메르시.
어?
어 어.
다들 어?
어 운명의 짝. 어. 아, 아 바로 드네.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바로 드네.
바로 될 것까지는 없었는데.
<laughs>
화물은 제가 마크할게요.
그럼 저는 라인님은 마크할게요.
<laughs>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 <laughs> 엄청난 전략. 어호!
윈스턴 반피 이상 나이스 컷.
나이스 컷.
겐지 겐지 겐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에 맥크리 안 들어왔다. 맥크리 뒷담하죠.
음, 진짜요?
네, 맥크리 완전 못생김.
맥크리 수염 너무 못생김. 맥크리 어?
<laughs> 모하멘 노노. 아, 안 좋아. 미안해.
한조 go go. 좋아.
미안해. 미안해.
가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요.
수염, 수염이래요. <laughs>
아, 못하잖아요. 못하잖아. 바스 자리 잡았어요.
제가 더 미리 자리 잡아가지고 이겼어요.
컷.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타코 띠리 까꼬 뿌리 까끼 까리 서퍼 피리 까꼬 끼리 까끼 띠리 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메르시 있어가지고 이 나의 죽음은 트레이서를 잡기 위한 도약이었다.
정크 정크. 있어요.
나의 죽음은 트레이서를 잡기 위한 도약이었을 뿐. 어? 아!
최고의 플레이.
요, 겐지님. 이요. 우리 모두 겐지님한테 칭찬카드 주고 갈까요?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겐지님한테 칭찬카드 주고 가자.
비비에이피.
와, 메르시님 자추 너무 심하다. <laughs> 나갔어. <laughs> 도망갔다. <laughs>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꼬부기님 전판 자추 모임 아닌데요. <laughs> 유유.
할 수 있을까?
아! 할 수 있을.
망치만 휘둘러서.
괜찮아요. 당신이 못 맞추는 만큼 우리가 더 뒤를 넣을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야, 멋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거 좋아요. 아씨. 어, 먹었다. 이겼다.
오케이.
어, 대박.
호호.
이거 호그랑 위도님이 다 했어.
호구님, 한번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안 받아주네.
위도 위도 반피 위도 반피. 윈스턴이 위도 긁어줘요.
오케이!
잠깐만, 잘못 왔어.
오케이!
하!
오, 이겼다, 대박.
와, 이걸 이기네.
와.
와, 님들 전체 수를 다 같이 훗 치죠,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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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와. <laughs>
<laughs> 야, 꼬부기.
왜요?
빨리 저 주세요.
줬어요.
아, 감사해요. <laughs> 빠염.
수고하셨습니다. 빠이염.